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랜덤 상자입니다. 제 계정이 아닙니다. 시청자분이신 놀진 하늘님께서 저에게 대리봉자를 맡겨주셨습니다. 요즘에 저에게 대리봉자를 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는데 제가 이렇게 대리봉자 영상을 올리면 한동안은 대리봉자를 받지 않습니다. 하지만 강제로 저한테 시킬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여러분들 인터넷 방송 많이 보시죠? 비제이나 스트리머들이 시청자가 후원으로 때리면, 즉 돈으로 때리면 합니다. <laughs> 그거는 직업상 당연히 시청자분들에게 해야 하는 거니까 하는데, 그럴 일이 아니면 제가 보통은 영상 텀에 따라 받으니까 정확히 짜여져 있는 스케줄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시청자분이 원하신 안트베르 삼십 채널에서 할 건데 장소는 제 맘대로 하라고 하셨어요. 몇 개를 할 거냐면 다이아 봉자 스물다섯 개와 열쇠 사백오십 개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한 캐릭터 더 똑같이 이렇게 사백오십 개와 다이아 봉자 스물다섯 개, 즉 다이아 봉자 오십 개와 열쇠 구백 개, 현금으로 이십사만 삼천 원치 봉자 삼백 번 도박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그렇다면 요즘에 좀 잘 되는 블라썸 앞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물론 대리봉자 할 때는 실패해도 괜찮다는 마인드로 저에게 맡겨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제가 맘 편히 까니깐요. 하지만 안 떠라 안 떠라 하면서 까는 건 아닙니다. 제 거보다 더 소중하게 까니까 그 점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지금부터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일단은 사백, 뭐야? 바로 떴다고? 근데 효과음이 없네? 아니 시작부터 이런다고? 장난 없는데요? 역시 블라썸인가? <laughs> 자, 그러면 계속 까보도록 하죠. 역시 블라썸인가? 아니면 초반에, 아니야 여기까지 말 그만해라. flag 세우지 말고 조용히 하자. <laughs> 근데 두 배 때 방금 증폭권 상자랑 강화권 상자 두 개씩 잘 주는데요. 크, 이거지. 아, 정말 잘 줘. <laughs> 아, 이 정도면은 아주 좋죠. 근데 하필 또 두 배 앞에 뜨는 건 제 인터넷 여기 아이피 주소에 국룰인가 오로렌스? 자플티. 와, 버프 플래티넘 뜨는 건데 참 여기서도 자플티가 뜨네요. 갑니다. 빔이 생각보다 잘 뜨고 있는데 더 잘 떠. 내 생각보다 더 잘 뜨길 빈다. 왜? 최근에 내봉자도 그렇고 골고도 그렇고 대리봉자도 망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잘 떴으면 좋겠단다. 두 배 앞에서 떠도 되니까 일단은 뜨자. 안 뜨는 거보다야 당연히 두 배 앞에서라도 뜨는 게 낫잖아요. 그죠? 지금부터 다시 또 빔이 떠야지 반드시 잡는다. 자플티 가격이긴 합니다. 버프 플래티넘이 이제 비싼 게 잘 없나? 아닌데 많을 텐데 두 배. 에라이. 일단은 조용히 다시 또 까봅시다. 한번 침묵으로 가볼까요?
내 아이피는 두 배 앞에 뜨는 게 국룰인가봐. <laughs> 와, 진짜 기가 막히게 두 배 앞에서 잘 뜨네요. 네오프레 농간인가? 이 아이피 주소는 도박을 많이 하는 아이피 주소니까 이 인터넷으로 던파 계정에 접속하면 뜨지 말자, 두 배 때는. 이런 건가? <laughs> 어, 슬슬 열쇠를 잘 써가는데 다이아몬드 봉자 계산을 해보자고요. 오, 사, 이제는 다 다이아로. 삼, 이, 일. 에라이. 일단은 잘 뜬 건지 안 뜬 건지 정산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 잘 뜬 것 같지만 십이만 천육백 세라치라서 일억 이천 정도는 떠야 되는데 요거 두 개라고? 이거 삼천이백. 아! 반토막인데? 초반에 잘 뜬 거에 비해 뭐냐 이거? 아니 실화냐? 나 기분 좋게 깠는데 정산해보니까 이게 아니잖아.
이렇게 하면 해주시는 건가 보군요. 하하하.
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은 대리봉자 또 한 명 추가인가? 이걸 보고도요? <laughs> 아! 이건 뭐야? 아닙니다. 여기서 잘 뜨면 되잖아. 증폭권 상자도 있고. 삼, 이, 일. 그래, 십, 십은 조금 갑니다. 오 퍼센트, 십 퍼센트. 에라이. 아니 도대체 이거 다 정산하면은 칠천 좀 넘겠는데? 괜찮아 괜찮아. 마도도 있잖아. 자, 그럼 두 번째 캐릭은 원래 대리 장소였던 메이아 여왕. 물론 장소와 채널은 뜰 때 되면 뜨고 안 뜰 때 되면 안 뜨겠지만 징크스라는 게 있으니까 오케이, 잘 될 수 있지. 아직 한 발 남았다. 여기는 괜찮을 거야. 일단은 시작부터 안 떠도 괜찮아. 잘 뜨겠지. 음, 좋아 좋아 좋아. 가자 여왕님, 메이아 여왕님. 전하. <laughs> 이렇게 안 뜨는 봉자가 아니었지 않습니까? 어, 증폭보호권? 어, 이달 아이템보다 조금은 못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크게 나쁘진 않네요. 안 뜨는 것보다야 낫지만 그래도 기 한번 모아보자. 기 안 모은 지 꽤 된 것 같다 야. 그러고 보니까 기를 한번 모아보자꾸나 얘야. 이거 액땜하는 거 아니다. 지금 떠야 돼. 야! 백오십 개 썼는데? 오늘이 날이 아니었나요 진짜? 안 좋은 날이었나? 다시 갑니다. 기 좀 모아봐라 제발. 기. 오, 야, 두 배 앞에서 좀. <laughs> 아, 두 배 앞에서 좀 뜨지 마. 이제 지친다, 지쳐. 아니, 놀진하는 이미 계정이 아니야. 내 아이피 탓이겠지, 그래. <laughs> 무조건 두 배 앞에서네. 와, 실화인가? 두 배에서도 뜰 때 됐잖아. 메이어 여왕님, 그죠? 아니, 블라썸이 두 배 앞에서 뜬다면 메이어 여왕님은, 예? 두 배에서 한번 떠주시죠. 왕의 위엄을 한번 보여주시는 게 어떻습니까? 저기요? 여왕님, 이게 아닌데. 오! 두 배 앞에 아니네, 그래. <laughs> 아, 두 배 앞에 아니긴 해. 아니긴 한데 <clears throat> 지금 봉자전에 십일만 육천칠백 원치에서 삼 점 삼억이 떴다고요? 아, 그럼 나는 후발주자야? 이미 많이 드셨구나. 앞에서 액땜이 아니라 운을 다 가져가셨는데 <laughs> 본인이 암살자의 마음가짐 떴다 난리 났다. 아, 그렇게 설마 그래서 안 뜨는 건 아니죠? <laughs> 설마 나 괴로우라고 일부러 나한테 대리봉자를 맡기신 건가? 소름 돋네 진짜. 백 개 벌써 썼, 이제 백 개도 안 남았는데? 저기요. 아니, 핵고통인데 이거? 전혀 즐겁지가 않습니다. 저는 지금 드디어, 아, 드디어 두 배. 아이고야, 드디어 두 배에서 떴다. 아이고, 묵은 체중이 다 내려가는 것 같다. 아우, 근데 왠지 적자인 것 같단 말이지. 이거 세 개 천육백으로 치면 사천팔백. 이건 엔피씨한테 판매하면 되고, 그러면 칠천팔백. 이거 하면 구천. 그나마 얘가 조금 낫네요, 아까 걔보다. <laughs> 와, 이게 낫다고 해야 되는 거니? 대리봉자 저한테 이래도 맡기시겠습니까? <laughs> 내가 타도 나한테 안 맡기겠다. 이런 씨. 이건 뭐죠? 일부러 노리시는 거 보소. <laughs> 연계에서 칼빵이 좀 많이 떴어야 했는데 그래도 서른다섯 개면 양호하다고요? 나한테는 하나도 안 양호한데요? 물론 본인 아이디라서 양호하다고 하면 양호한 거겠지만, 와, 저는 그래도 이제는 성공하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에라이 이놈의 마우스. 엠블 떴죠? 암살자의 마음가짐. <laughs> 이것들까지 다 합치면은 뭐 한 일억 육칠천까지는 가겠네요. 아! 미안함이 더 증폭되기 전에 다음 분으로 넘어갈까요? 자, 이번에 신청해주신 분은 련채님. 특수지역 마계해합 오 채널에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왔고요. 열쇠는 사백 개, 십만 팔천 세라고요. 마일리지는 전부 다 사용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사서 이번엔 진짜 물러설 것 없다. 이분이라도 일단 성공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자 제발. 네 개 정도 지금 삼월달부터 도박을 한 번도 성공 못하는데 이거라도 성공시켜주세요. 갑니다. 자, 나를 제물로 자, 저분이 성공하나요? 껄껄. 아, 과연 제물이 될 것인가? 뭐야 이거? 아, 탭키가 이거구나. 제국 투기장 이 채널 해주셔서 불편하시면, 아, 오케이. 안 그래도 안 떴는데 갑니다. 더 이상 핑계도 없다 랜상아. <laughs> 잘 떠야 한다. 오늘은 안 뜨니 설마? 그거 아니지? 오늘 잘 뜨는 날 맞잖아. 내가 잘 뜨는 날이 있었나 싶기도 하고. <laughs> 칼리드 박스는 굉장히 잘 나오네요 아까부터. 어어? 야, 또 장소 옮겼다고 백 개 액땜하지 마라. 빔, 저기, 여, 두 배로 다프네 뜨면 일단은 골고 두 배 떴다고 생각하자. 일단 좋게 좋게 생각해야 되지 않겠니? 갑니다. 일단 여기 채널 안에서는 백 개 안에 떴네요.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. <laughs> 이대로 내가 실패하면 두 시청자분에게 얼마나 미안함을 데스 바이 리볼버. 짠! 백오십이만 골드 자플티. 삼십만 원치에서 하나도 안 뜬 적도 많다고요. 아니 무슨 계정입니까 이거 도대체. <laughs> 영상은 뭡니까? 오천 원?
와, 샌즈! 이걸 브금으로 하면 됩니까? 좋아. 브금 좋아. 이렇게 간졸리는 브금으로 두 배 앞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이 계정이 잘 안 뜬다고 말씀하셨는데 <laughs> 이렇게 해서 뜨는 게 어디야? 브금빨인가? 오케이. 이 브금이 끝나기 전에 그러면은 이 봉자를 다 이달 아이템 뜨기를 빌면서 해야 되는 건가? 오케이! 이 브금이야. 오케이. 좋아할 틈이 있나? 계속 가보자. 좋아, 이거야. <laughs> 원! 띠리딘 띵 띵 띵 띠리딘 띠리딘. <laughs> 아! 잠깐만, 그래도 사천팔백에 칠천팔백이고 거의 약 팔천. 물론 골고라이언은 이거보다 좀 더 비싸게 팔겠지만 그러면 이천만 더 벌면 되네. 그리고 칼박은 스물두 개 떴네요. 요 브금 끝나기 전에 한번 까볼까요? 그러면 브금이 있을 때 한번, 없을 때 한번 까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 오 퍼센트? 오! <laughs> 일 퍼센트 아닌 게 어디야, 그죠? 끝났어. 갑니다. 쓰리, 투, 원! 오 퍼센트! 오! 연속으로 오 퍼센트 떴다고? 일 퍼센트 안 뜬 게 어디야? 그러면 진짜 제대로 정산해볼까요?
무엇보다 칼박이 스물두 개나 떠서 개이득이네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렇게 말씀하시니 다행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과 함께 쓰리, 투, 원! 육천이백오십팔. 이 아닙니다. 경매장 수수료 떼고 삼천 다푼의 상자 엔피씨한테 판매한 거 정산을 안 했습니다. 구천칠십. 어? 이러면 약 천만 적자긴 한데 칼레이도 박스랑 뭐 포션들까지 치면, 계약들까지 치면은 개뿔 돈 안 되잖아. 어쨌든 적자란 말이야. <laughs> 그래도 이분은 그나마 죄송하긴 죄송한데 그나마 좀 덜 죄송하네요. 방금 전 분보단. 그래도 본인은 만족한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입니다. <laughs> 제 마음의 짐을 조금 덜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골고를 왜 까면 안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죠. 전재산은 팔천육백만 골드.
왜 안 까야지 하면서 득템 상자 되는 게 학계의 정설.
제발 저렇게 되기를 빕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준비된 골고 다섯 개. 여기서 정말 잘 뜬다면 제가 아시죠? 이벤트 합니다. <laughs> 그럼 이벤트 난 언제쯤 할 수 있을까? 쓰리, 투, 원! 삼십 퍼센트 십일? 일단은 성공했다. 오케이. 요대로 이제 골고를 네 개 팔면은 천칠백에 판매를 하면은 육천팔백에다가 이거 팔면은 일억. 오케이. 돈 벌었다. 끝! <laughs> 농담인 거 아시죠? 끝까지 가야 되지. 이억은 돼야 이벤트를 하니깐요. 쓰리, 투, 원! 이게 정상이고 세 개 남았네요. 골고라이언 상자 세 개 순식간에 까는 거 보여드릴까요? 하늘님과 저는 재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닙니다. 바로 보여드리죠. 쓰리, 투, 원! 야, 잠깐만. 이건 골고 가격이잖아. 이건 <laughs> 그러면 다 정산해봐. 삼칠오에서 천백이십오, 천백으로 치면은 이천팔백오십, 이거를 삼천오백으로 치면 육천삼백오십이야? 나 팔천육백 있었는데? 저기요? <laughs> 골고까지 말라고 했죠? 끝!